자, 연일 이어지는 불볕더위 속에 오늘도 이곳 해남군 단기 선교팀은 지금 시간이 낮 2시예요, 정확히. 계속해서 문자는 옵니다. 야외 활동을 자제하라고. 근데 이분들은 뭘 믿고 그랬는지 야외 활동을 지금 열심히, 지금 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14시 현재 행안부에서는 이런 사람을 신고하면은 포상을 준다 그러는데, 저도 제가 먼저 신고를 해야 되겠어요. 이 양평읍교에 아주 정말 이번 선교팀의 세 분이 가장 열심히 하시는 분입니다. 우리 집사님들이 열심히 하시는데 <laughs> 지금 뭐라 그러시는지 지금. <laughs> 오후 2시에 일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지금? 예. 꼭 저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같아. 아이고 좋겠다. <laughs>